자, 첫 번째, 분배율과 함께 기준가 추이를 확인하라고요.
분배형 이티에프는 펀드가 벌어들인 수익을 정기적으로 투자자들에게 현금으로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실제 손익은 분배금 수령액 더하기 기준가 변동에 따른 손익의 합산금입니다. 즉, 분배금을 받았더라도 기준가 하락에 의한 손실이 분배금보다 크다면 최종적으로는 투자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 합성 총보수를 고려한 투자 비용까지 확인하라.
네, 이 합성 총보수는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비용인 총보수와 숨겨진 비용인 기타 비용을 이티에프 순자산 총액으로 나눈 비율을 말하는데요.
아, 좀 어렵네요.
네, <laughs> 조금 어렵죠.
<laughs> 네.
쉽게 생각하시면 숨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기타 비용이 뭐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로 작아서 뭐가 중요할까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티에프에 장기 투자하는 경우 투자 비용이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합성 총보수를 따져서 확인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이티에프의 추적 오차와 괴리율을 확인하라.
그래서 이 차이가 클수록 내가 비싸게 사거나 또 싸게 팔게 될 위험이 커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괴리율은 영에 가까울수록 예, 좋습니다. 또 추적 오차는 이티에프가 목표로 하는 기초지수의 수익률을 얼마나 잘 따라가는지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잘 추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수를 벗어나지 않고 잘 따라가는 이티에프, 즉 추적 오차가 낮은 상품이 운용 효율이 좋은 상품입니다.
혹시 이티에프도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상품인가요?
아, 네, 안타깝지만 예금자 보호는 받을 수 없습니다. 네, 이티에프는 주식과 마찬가지로 실적 배당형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운영 실적에 따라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요.
오.
예금 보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가 꼼꼼히 잘 따져보고 현명하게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으로 이티에프랑 관련된 정보들 얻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 좀 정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기준가와 추적오차 괴리율, 그 다음에 자산구성 내역은 한국거래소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합성 총보수는 금융투자협회 전자공시 서비스, 그리고 투자설명서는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수익은 올리고 위험은 낮추고
나에게 꼭 맞는 투자로 행복한 미래 만들어 가세요.
행복한 미래 만들어 가세요.